제일 싼 요금제로 유심만 개통하고 리니지 계정 생성하세요. 신용 상관없이 무조건 개통됩니다.
칠 단계 바로 갑니다. 자, 이번에도 발터 나왔죠? 아, 딜이 약해가지고, 씨.
누가 혼돈의 지배자인지 가릴 시간이다.
블리자드라도 만땅 됐으면, 그죠? 아, 했을 텐데. 자, 일단 더블 라이트닝. 그 다음에 쿨감. 자, 더블 라이트닝 하나. 일단은 weapon mastery 빌드업이 좀 돼가고 있는데, 될 것 같으면 빠르게 버릴게요. 자, 이건 안 될 것 같으니까 빠르게 버릴게요. 예. 이제 스킬 레벨을 잘 올려야지. 헬사이드 해주고. 자, 고바디 하나 찍어주고. 아, 병신 같은. 자, 이거는 마법 하나 찍어주자. 자, 더블 라이트닝 하나 더. 피구슬 좋았고. 자, 더블 라이트닝 하나 더. 자, 파멸의 검 하나 찍어주고요.
자, 칠 단계 맵 같은 경우에는 카오틱 신전 앞마당이거든요. 자, 그래가지고 카오틱 신전 오른쪽으로 넘어가면 안 좋아요. 요 위로 넘어가지 마세요. 그러면 끔살 당합니다. 요 왼쪽으로. 그리고 여기도 이제 뭐 시야 식별이 잘 안 되는 부분이 있거든요. 시야 확보가 잘 안 되고 요런 거. 여기 나무 무더기 있죠. 그리고 나무들 조심해야 됩니다. 잘 안 보여. 자, 파멸의 검 삼 단계. 더블 라이트닝은 오 단계 돼야, 그죠? max 레벨 돼야 힘을 발휘합니다. 파멸의 검 진짜 괜찮은 것 같아. 어스젤도 괜찮고. 아따, 그댕이 오지게 잡혀버리네. 자, 더블 라이트닝 사 단계 됐죠? 아, 서버니 어디 가서 있는 건데 몹이 자꾸 이상해져요. 퍼졌다 이거. 아, 자, 요쪽 왼쪽으로, 그죠? 오른쪽으로 넘어가면 안 돼요. 자, 피구슬 좋았고. 서먼이 일을 못하네. 일 단계라 가지고. 살짝 어그로용 정도? 어그로는 살짝 끌어준다, 그죠? 근데 못, 못 쳐내는 상황에서 저래버리면은 그냥 존망해, 존망. 자, 여기서는 경험치 하나 찍어줍니다. 빌드업이 됐고, 어, 스킬 상자 나올 때 재수 좋으면 투맥스 나올 수 있겠네요. 투맥스. 근데 여기서 또 스킬 업가 당하면 어떻게 될지 모르지 뭐. 자, 증표 상자 나왔죠? 이렇게 된다니까. 자, 경험치 증가 하나 찍어주고. 아, 박지 조심, 박지 조심. 자, 곧 스킬 북 나올 거거든요. 자, 피구슬 좋았다. 예. 아, 피구슬 먹자마자 바로 또 씨, 다 빠져버리네. 자, 스킬 북이 나왔고, 심판의 번개 좋구요. 파멸의 검. 아, 심판의 번개는 두 번 떨어지거든. 파란 거 한 번, 노란 거 한 번. 초록색 노란 거? 어. 유일 등급 번개, 신화 등급 번개. 자, 파멸의 마검까지 나왔죠. 이러면 이제 편안하게 클리어 가능하죠. 이제 뭐 훌라후프 정도만 뭐 해주면 좋을 것 같네요. 조금 넓은 데로 이동을 하자고. 말데스, 릴리 말데스. 예. 자, 요거는 무빙을 좀 하면서, 그죠? 피관리 잘해야 되고, 예. 고바디 좋았다. 릴리 점사를 해가지고 최대한 빨리 죽여야 되는데 잡몹들이 나를 그렇게 안 놔두죠? 자, 쿨감 하나 찍어주고. 자, 피구슬 좋았고. 에, 좋다 말았네요, 피구슬. 자, 릴리 컷. 자, 헬사이드 하나 더. 헬사이드 하나 더. 자, 말대가리 나왔거든요, 말대가리.
자, 헬사이드 하나 더. 헬사이드가 개미 눈물만큼 피흡이 있어가지고 나쁘지 않아요. 사 단계가 제일 좋아, 헬사이드는. 말대가리 나왔죠? 스킬이 좋으니까는, 네, 보스 컷은 무난하게 할 거고. 자, 어스케이크 하나 찍어주고요. 아, 육 단계 보스 못 잡아가지고 킹받네 진짜. 아. 자, 헬사이드 하나 더. 플롯을 좋았고, 어스케이크 하나 더. 자, 보스 컷 됐죠? 그러면 이제 시즈 모드로 가능, 가능하잖아 이거. 어스케이크. 피가 그래도 빠졌다가 찼다 그러죠? 삼백육 피에서 삼백구 피, 십 피, 그죠? 헬사이드가 피흡이 살짝은 있어요. 풀감 하나 찍어주고. 자, 삼백이십오, 육, 삼십육, 사십까지, 그죠? 자, 요렇게 해가지고 칠 단계까지 클리어 했습니다.